우리 모든 사람들의 꿈은 내 자식은 나보다 더 나은 인생을 살기를 바라는 것이 모든 사람의 꿈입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는 어려운 환경에 태어났지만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는 고시를 9번 만에 당선됐습니다. 한 사람은 검사의 길을 가서 평생 남을 조사하고 검사했습니다. 한 사람의 이재명 후보는 고시가 당선되고 가난한 사람을 도우려고 노력했습니다. 인권 변호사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남시는, 판교는 대한민국의 IT 기업이 있는 대한민국의 모든 젊은이가 가고 싶은 도시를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경기도는 인구가 1300만입니다. 거기는 접경지역도 있고 삼성전자가 있는 수원도 있고 하이닉스 반도체가 있는 이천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같이 바다가 있는 평택도 있습니다. 그리고 의정부, 동두천, 양주는 접경지역까지도 함께 있습니다. 농촌과 도시 모든 곳이 있는 경기도에 1300만의 도지사를 할 때 막대한 부채를 50% 이상 갚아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대통령을 뽑습니까? 일을 잘하는 사람이 있기 위해서, 경제를 위해서, 민생을 위해서 대통령을 뽑는 겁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저는 부산에 대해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 부산은 2030년 엑스포를 반드시 치러내야 합니다. 저는 강원도 평창이 고향입니다. 평창이 삼수만에 동계올림픽을 할 때 무려 15조 원이라는 돈을 썼습니다. 중앙부처가 돈을 안 줄 때 서울서부터 강릉까지 철도를 연결한 이후 강릉은 달라지고 있습니다. 강원도 평창이라는 그 시골이 달라졌습니다. 여수 엑스포에는 9조 원이라는 국가 예산을 쓰고 난 이후 지금은 전라남도 여수에 1년에 1,500만의 관광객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2030년에 엑스포를 반드시 성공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노무현 대통령의 꿈, 우리가 싱가포르를 넘어서는 부산을 만들어내자. 그래서 신공항과 신항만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옛날 지역구는 부산 동구 초량동, 수정동이 있는 곳입니다. 그것에 북구 항만에 우리는 엑스포를 성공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명실상부한 제2도시, 말이 제2도시지 점점 더 경제가 어려워지는 부산의 운명을 이제 끝내야 합니다. 이 운명을 끝내기 위해서 외교통일위원장인 저 이광재는 노력할 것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의 삼수에 성공한 노력을 위해서 저는 부산을 위해서 헌신할 것입니다. 저희 처갓집도 부산입니다. 열심히 해서 이곳 부산이 싱가포르를 넘어서는 위대한 도시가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